야씨, 안 풀리네. 아니, 하나는 떠야지. 아까도 그렇고 어떻게 하나가 안 떠. 야, 아씨, 진짜 장난하나. 와. 안녕하세요, 춘입니다. 드디어 어허 암기가 칠십오 레벨을 달성했습니다. 칠백 퍼센트 사전 쿠폰 물량만 먹여서 달성했고요. 클래스 체인지 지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클래스 체인지 진행할 때는 상점 들어가셔서 이벤트 강화에 클래스 체인지 뇌신 있죠? 오백, 오백 아데나 공짜죠? 이거 들어오시고 클래스 뇌신으로 선택하시고, 이제 뭐 장비 교체할 거 있으시면 이렇게 눌러서 다 교체하시고, 상점 장비 뭐 스킬도 마찬가지고, 스킬을 안 바꾸고 그냥 진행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저희 혈맹의 형님 한 분도 스킬을 안 바꾸셨다고 들어가지고 좀 영웅 스킬 아까운데, 여기 이제 누르시고 이렇게 교체하신 다음에 확인하시면 되거든요. 한손검에서 창으로 바꿀 거고 그냥 바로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클체 진행되는 동안에 이제 게임 못하고 완료되면 다시 접속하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클래스 체인지가 완료됐고요. 어허 캐릭 지금 들어왔습니다. 우선 들어와서 바로 할게 능력치 찍어주고요. 우선 힘으로 다 찍어주고, 어, 그리고 숙련 옵션, 옵션 획득 돌려주고. 야, 어떻게 파초 파초 이렇게 나왔냐. 우선 돌릴 거 돌렸고, 어, 스킬이 문제인데, 이거는 이번 침묵 동굴 여기서 이거 두 개 살 수 있죠. 스킬 카드 뽑기 팩 두 개 사서 비싼 아데나 스킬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썬더마크, 썬더아머, Static Field 나왔고, 라이트닝 크리티컬인가? 어, 라이트닝 크리티컬 이게 비싼 건데 라이트닝 크리티컬이 나와줘야 되는데 제발. 어, 나왔다. 나이스. 삼천만 원짜리 스킬 나왔죠? 이렇게 되면 이제 아데나로 배울 게 체인 라이트닝 배워주고 스턴도 배워주고. 와, 다행히 운 좋게 피카츄보다 지금 운이 좋아요. 피카츄는 이거 삼천만 원짜리 못 배웠는데 여기 운 좋게 나와줘가지고 다 배워주고. 네, 이제 명코 스킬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팔십칠만 이번에 얻었고, 네, 우선 사십만 개로 이거 다 배우고 십육만 개 썬더바이탈은 좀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아, 일반 명코 스킬이 확실히 많이 드니까. 이거 스틱필드는 스킬 강화가 데미지고, 어, 썬더가드 이게 방어가 더 오르는 거니까 이거 한번 일 강 도전해보겠습니다. 가자! 아, 나이스. 한 번에 됐고요. 이 강, 삼 강까지 하면 방어 더 늘어나고, 이건 뭐가 늘어나냐? 아, 추가 데미지. 이것도 늘리긴 해야겠네요. 네, 우선 이렇게 넘어왔고, 그리고 지금 투구가 이게 방어가 팔 떨어지는데 가죽 후드 칠짜리를 만들면 구가 떨어진단 말이죠. 다섯 개씩 제작을 한번 해볼게요. 아, 그리고 지금 젤이 없는데 이거 너무 기다리기엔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거래소에서 그냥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항상 팔기만 해왔는데 그 여기 지금 다이아가 많죠? 정산 내역 보시면 오마망, 뭐 층줌, 그 오마망, 육마망, 그리고 그때 칠마망 띄어서도 팔고 해서 다이아가 그나마 꽤 많이 모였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렇게 계속 벌었던 거 뭐 이제 필요할 때는 또 이렇게 사고, 지금 제일 필요하니까 제일 사고, 한 이백 다이아 정도 우선 구매해서 사십이 장 다중강화로 우선 육 강까지 가고 칠 강까지 한 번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만 또 줘라. 야씨, 장난 하나. 이 다 날라가? 하하하, 참 안 풀리네. 아니, 하나는 떠야지. 아까도 그렇고 또 하나가 안 떠. 야, 아씨, 진짜 장난 하나. 와, 아, 진짜 이렇게까지 안 떠?
열 개가 다 날라간다고? 에반데? 두 개만 더 해보자. 여러분, 가죽 후드가 이렇게 안 뜨는 겁니까? 자, 진짜. 아, 칠 제발 칠 떠줘라. 가, 그만하고 싶다. 제발! 제발! 아, 드디어 하나 떴네, 씨. 아, 드디어 하나 떴습니다. 백삼십오 방 됐고, 우선 차근차근 올리는 걸로 하고, 예, 우선 뇌신 지금 이 상황에서, 아, 방패 껴서 지금 좀 높구나. 이거 방패 대신 가더 껴야 되는데, 창이랑 무관 방패를, 아, 강황이 엄청 낮구나. 육에서 칠 가는 게 확률이 낮네요. 칠 가죽 후드도 되게 어렵게 뛰었는데 이것도 거의 그럼 뜰 리가 없겠네. 역시. 이제 이렇게 된 거 다시 또 시작하는 마인드로 우선 가더를 사야 되거든요. 본캐도 이 가더 끼고 있으니까 여기도 양심상 이 가더 그냥 껴야겠지? 이 가더 끼다가 축젤 나오면 축젤로 한번 오 가더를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수정장갑이 지금 백삼십사니까 각반이랑 수, 이 수정장갑 러쉬 한번 해보고 날라가면 그냥 오짜리로 둘 다 사서 백삼십 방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아유, 진짜 다 날라가네요. 어, 각반도 오각반 구매해주고, 아, 이렇게 비각인 템을 끼게 되다니 사치다 사치. 부계정 어허 캐릭 칠십오 찍고 뇌신으로 클래스 체인지 하면서 암흑기사에서 뇌신으로 신분 상승했거든요. 그러면서 다이아를 오늘 엄청 많이 썼는데 이제 또 쓸 거 없으니까 계속 또 모으면서 앞으로 또 필수적으로 써야 되는 일이 생기면 쓸 수 있도록 또 꾸준히 모아보고, 부계정에 이 리니지m춘 만든 부캐릭 이거는 리세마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시간 내로 칠십오 레벨을 찍을 수 있을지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